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 에, 사주에 대해서 한번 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 사주가 똑같아요. 근데 다른 운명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사주가 다르게 살잖아요. 어, 왜 그럴까? 이제 그걸 알아보는데, 사주가 그러면 나하고 같은 사람 몇 명이 될까요? 보통 어, 하루에 여자 열세 명, 남자 어, 열세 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하루에 스물여섯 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에, 제가 이제 그 오십팔 년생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칠십 명, 팔십 명 돼요. 똑같은 사주가요. 그러니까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에, 요즘은 애기들이 조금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이십 명씩은 돼요. 그러면 왜 그런가 이제 그걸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그래야지 내가 사주가 좀, 사주가 워낙 안 좋으면 잘 안 돼요. 그래도 운명을 개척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요즘 제일 좋은 게 부모덕이죠. 부모덕. 예, 만수르요. 만수르가 괜히 부, 만수르가 아니죠. 부모를 잘 만나면 만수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덕이 한 사, 삼십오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부모를 되게 잘 만나면 동아건설이라든가 뭐 이렇게 보면요, 부모가 되게 잘 해줬어도 아들이 다 망해버린 경우도 있어요. 손자까지는 못 가더라도 일단은 본인은 잘 살죠. 그래서 부모덕이 한 삼십오 퍼센트 됩니다. 자, 그리고 풍수가 있어요. 풍수. 예, 이제 그, 어, 역학책이라든가 이런 걸 보게 되면 풍수, 집터, 묘지, 예, 집터, 묘지가 있는데 실제로 대원군이, 예, 그 집터를, 어, 그 절을 불질러서, 어, 영화 나왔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래서 아들을 이제, 예, 그 왕을 시켰죠. 그래서 집터, 묘지. 아, 근데 이제 묘지, 묘지는 요즘 그 도로가 많이 뚫리고 그래가지고, 어, 별로 이제, 어, 많이 이렇게 명당자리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고요. 집터, 집터도 안 좋으면 되게 꼬이고 일이 안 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안 풀리고 그러면 이사도 가고, 이제 묘지라든가, 묘지는 이제 집터는 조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집터는 내가 사는 팔자, 팔자가 안 좋으면 꼭 이상한 데로 이사 가요. 그러지 말고, 어, 좀, 예, 집터에 대해서 좀, 어, 공부를 않더라도요, 어, 좀 잘 된 집이 있어요. 그 집에서 집 사갖고 나가고 잘 풀린 집. 그쪽으로 가면 뭐 다른 사람이 잘 된 집, 그쪽으로 가면 괜찮아요. 뭐 외곽에 전원주택 막 이런 데 보면요, 이상하게 집터 막 꼬이고 이런 집 많습니다. 그런 데 들어가면, 예, 완전히 그 집 쫄딱돼요. 진짜 많은 작용이에요. 묘지 집터 싹 잘 들어가면 금방 부자 되는데, 예, 그거는 이제 좀 힘들고요. 그러니까 그 집에 들어가 갖고 잘 된 집터 들어가세요. 이사 갈 때. 예, 작용이 많습니다. 이건 변수의 몇 프로라고 단정하기가 힘들 정도로요. 예.
자, 그리고 이제 그, 에, 이 이름 있죠, 이름. 이름도 우리 인생의 오 퍼센트는 작용을 합니다. 뭐, 이름들 막 이상한 이름들 많아요. 이분은, 어, 희한한 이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손낙지, 뭐 이렇게 이름이 안 좋은 이름들 많아요. 그래서 이름도 오 퍼센트 작용을 한다. 그러면 이제, 예, 이렇게 사주가 백 퍼센트는 아니구나 이렇게 아셨죠. 그러면 개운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요, 이승기가 출연한 그 궁합이죠. 궁합. 궁합이 보니까 별로, 예, 감명을 못 줘가지고 인기가 별로 없었어요. 예, 배우자 잘 만나는 거예요. 배우자, 배우자, 배우자 잘 만나면 바뀝니다. 어, 이렇게 사주 감정을 해보면요, 어느, 어, 어떤 날은 똑같은, 어, 사주팔자가 세 명이 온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다 개강생이었고 남자 팔자가 안 좋은데 한 명은 혼자 살고요. 아직까지 그냥 성관계도 한 번 안 해본 여자였고, 한 명은 지금 남편이 왔는데 이혼할까 말까 하고, 한 명은 지금 절에 들까 절에 들어갈까 말까, 이렇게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배우자 잘 만나세요. 배우자. 배우자 관상 있죠. 코가 콧구멍 안 보이고 눈이 또르르하고, 예, 좀 그 애교끼 없고요. 어, 이렇게 좀 돈을 악착같이 벌 수 있으면 요즘 돈이 최고니까 꼭 행복은 돈이 아니지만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이게 풍수 집터, 집 좀 이사 갈 때 잘 가세요. 어, 어떤 분이 저번에 그 이사 간다고 싸게 판대요. 전원주택이 앞에 개울도 흐르고 보니까 굉장히 흉기요. 이사 가지 말라겠어요. 가가지고 완전히 거지되고, 예, 자녀 하나 죽고 이렇게 됐어요. 집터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름 있죠. 이름. 이름도 무시 못해요. 이름도 좀, 예, 사주 관사, 사주를 이렇게 좀 음양 오행으로 보는 데를 좀 보세요. 어제도 이름 하나 이렇게 이제 지어졌는데 누가 이, 알지도 못하면서, 어, 용신을 넣어야 되거든요. 예, 식신 제살격이 아닌데 용신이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노력을 하자고요. 그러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사주는 얼마 정도 되느냐? 나머지 빼면요, 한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주 팔자대로 다 사는 건 아니죠. 내가 인생은 개척하기에 따라 틀린 거죠. 그리고 감정하고 막 이러신 분들 사주 잘못되면 뭐 죽는다 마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사주가 백 퍼센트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효라든가 육임이라든가 이제 점술, 사주는 기본적인 거고 점술, 어, 또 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감정을 하려면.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자고요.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